어, 어,
팔았죠. 식당 그 이름하고 내 그 명예로 만든 내가 음식을 창조한 거 두 가지를 창조했거든요.
어, 어, 어,
그거 해가지고 사람들이 처음 먹어보는 거를 그거를 내 레시피를 팔았거든요.
어, 어,
그게 가지고 그거 접근을 해가지고 식당을 팔았어요.
어,
팔아가지고 그다음에 그 얼굴 이렇게 손에다 찬 애가 턱 들어서는데 얼굴이 시꺼멓고 딱 저승사자 같았어요.
어. 아, 진짜?
그 애가.
그래서, 어,
네, 들어서는 거. 딱 이게 이 팔에다 그 딱 이게
족쇄 같아? 어머나.
족쇄 같은 느낌? 그 느낌이 소름이 확 돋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그 여자 신발, 그 짧은 시간에도 신발 벗기 전에 야, 너 그거 빼라.
어, 신발. 아, 팔찌 빼라? 어, 어,
팔찌 빼라. 너 팔찌 빼고 신발 벗어.
어, 어,
그랬거든요. 미신은 안 믿을래야 안 믿을 수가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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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신 같은 건. 특히 길을 떠날 때는 내가 이거를, 나는 저희 부모님들이 종교를 믿는 그 가족이 아니에요. 저희는 종교를 경배하는 데예요.
어,
부모님들이 다 그거 아시잖아요. 북한은 김정일, 김일성을 위해만 숭배하잖아요.
어, 음, 맞아.
근데
북한은 종교가 있을 수가 없어요.
얘를 보니까 그런 느낌이 막 들기 때문에 야, 너 팔찌 빼라 해가지고 팔찌 빼고 신발 벗고 들어오겠어요.
음,
그래도 막 마음은 붕덩붕덩 불안하고 불안하고 했어요.
뭔가, 깨름직하고, 응,
그래서 경각성을 높여가지고 청도에 열흘 동안 있으면서 엄청난 스토리가 엄청 많았어요.
응, 어,
나는 항상 경각성을 높였거든요.
어,
이렇게 군대 때도 좀 이렇게 경각성이 좀 그 군인 생활하던 애들이 좀 그런 거가 있잖아요.
예민해.
첫끼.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양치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 막 하는데 뭔가 지금 막 불안한 느낌이 너무 들어서 그다음에 양치하면서 발이 계속 발이 가는 대로 갔어요.
응,
그 방에 들어가지도 않는 방에 털어 들어가서 밑에 내려가니까 나하고 눈 마주쳐요.
응,
어떤 남자가. 턱 두 명의 눈이 턱 마주치는데 그거 턱 보니까 저건 뭐지? 경찰인가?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경찰 붙었네 라는 생각 들었어요. 경찰이게 되면 이 집으로 당장 더 들어올 텐데 왜 저게 있지?
응, 응.
그 다음에 뭐 또 한 바퀴 돌고 또 양치질 하면서 한 바퀴 돌고 또 왔는데
눈 마주쳤는데도? 어,
거기 가만히 있어요. 나를 빤히 올려다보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뭐 어찌고저찌 뭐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어,
집주인 여자 보고 나와라 해가지고 아내 아니까 모른다.
응.
뭐 지나가
집을 가리키면서, 어, 어.
모르나 하니까 모른대. 아 그러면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죠. 집주인 자체가 무경각성했거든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그래서 그다음에 나는 그다음에 야, 너 와봐. 눈은 마주치지 마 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해가지고 각도 눕혀가지고 그때 핸드폰 나한테밖에 없었거든요. 핸드폰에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누구야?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애가 파란 팔찌 끼고 들은 애가 우리 남편인데 아니 이것도 그 자기랑 같이 들어온 애 두 명이서 들어왔다 했잖아요.
어, 어.
구해야 하는데 화장실에 가서 어머 에그머니나 어떡하니 우리 남편 찾아왔다 뭐 이랬다는 거예요.
어머나.
그래가지고 뚜껑이 막 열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거 신고하게 되면 다 잡힌다는 정도가 아니죠.
다 잡히지. 어.
그래서 막 소름 끼쳐가지고 막 화가 나는 거. 그다음에 일단 내가 책임졌으니까.
어머나. 남편이 어떻게 거기까지 따라오냐?
내가 책임졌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긴장하자 해가지고 그다음에 저를 짰거든요.
야, 응,
두 명씩 저 짜가지고 먼저 우리 나하고 얘하고 몸이 좀 비슷한 얘도 좀 약해요.
응,
약한데 키가 좀 작죠.
응,
그래서 몸은 약한데 키가 좀 작아요. 아무튼 이렇게 둘이서 얘 말고 나하고 이거 그 초양에서 같이 만난 언니 그 언니랑 모자 쿵 눌러쓰고 그다음에 쓰레기 버려요. 이렇게 그 남자 둘을 유인해가지고 우리가 끌고 다른 데로 갔거든요. 다른 데로 유인하고 그다음에 너희 나는 야를 무조건 데려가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이왕 왔는데 이게 거처지가 노출되게 되면 우리한테 해로우니까 일단 그렇게 계획 세워야 하니까 그다음에 이렇게 따돌렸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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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따돌렸는데 막 뒤로 막 진짜 좀 미친놈처럼 따라와요.
어머나, 남편이라는 게.
남편 그 나랑 같이 나온 언니가 키가 작거든요.
어, 어,
초양에서 많은 키가 좀 약간 작아요. 나보다는 작죠?
어,
키가 좀 작은데 그 체형은 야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그 애랑. 그러니까 저 자기 와이프인 줄 알고 막 따라가서 뒷덜미 딱 잡고 딱 돌리면서 모자를 딱 벗겨보는 거예요.
야, 어,
그래서 그다음에 아, 섬찟하죠. 그다음에 니까 사야 뭐 중국말로 막 투박하게 막 까사야 뭐 막 진짜 그 권이 대단하거든요.
어, 응.
그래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이 사람들은 야 아니야 해가지고 그다음에 막 이게 다른 데로 뛰더라고요.
어, 그 다시 갔던 데로 가겠지 뭐 집으로.
응, 응, 그지.
어,
근데 막 욕 나가요.
응.
아, 그 애들은 빨리빨리 행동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면 너희
유인하면 빨리 빠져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핸드폰을 들고 다녔어요.
뭐,
핸드폰에 위치 추적기가 있는데 핸드폰이란 거 꾼다고 해도 이게 작동하게 되면 다시 켜지게 되어 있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어,
아, 막 너무 그래가지고 발이 안 맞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 애랑 말했죠. 너 가야 돼.
어.
너로 인해서 너 다음번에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6명만 아니고 알잖아.
음, 음,
다른 방에도 또 있는 거.
음, 음.
너 가야 돼. 해가지고 보냈죠.
보냈어. 어, 가던?
가라니까 가.
안 가죠.
안 가는 거 어떻게 보냈어?
안 가도 남편이 왔으니까.
응,
남편한테 때리지 말라.
응,
너희가 잘해주면 북한 사람들은 잘해주는 사람한테 사람은 쓰다듬는 사람한테 머리를 기울인다고.
응, 응, 응,
만약 네가 이렇게 이 사람한테 잘해주고 하게 되면 얘도 사람인데 너한테 정을 줄 것이다.
응, 응,
내가 그렇다.
응,
나를 놓고 말하는 거니까 너무 때리지 말라고.
응.
이가 말하는 게 계속 이게 남편이 계속 때렸다고 하더라고.
아,
응, 그래서 떠나다. 그러니까 만약 때렸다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가만 안 둔다고.
응,
내가 이제부터 야 언니라고 해가지고 그다음에 때리지 말라.
응,
안 때리겠다는 그 학답 받고 보냈거든. 보냈어요. 집으로 보내고 그다음에 그 다음부터 일이 좀 풀리기 시작했어요.
음,
일이.
음.
근데 또 한 가지가 또 나타났거든요.
뭐가?
있는데 애가 또 하나 임신했어.
이야, 임신한 애가 있었어.
한 애가 또 임신했거든요.
어,
아, 길 떠났는데 또 피를 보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엎친 데 겹친 격이라고 계속 이렇게 막 막히는 거가 있으니까 아, 여보는 아닌 모양이다.
응,
이렇게 내려놓고 집에 가려는 생각까지 했었어요.
응, 응.
잡혀 들어가게 되면 못나 북송되니까.
야, 안 되지. 잡히면 절대 안 돼. 어, 난 잡히면 죽을라 그랬었어.
네, 그래서 그 다음에 너 애 어떻게 하려니까 애 지우겠대요.
응, 응. 아, 어,
미쳤냐? 애 임신해가지고 가라.
음, 음.
길을 걸으라. 애 떼지 말라 했는데 뗐어요.
아,
떼더라고요. 떼가지고 그래, 그래. 뭐 좋게 다 생각하자.
어,
이것도 너 가는 길에 애가 너의 불행한 그거를 불행을 애가 가져갔다고 생각하고 근데 너 나하고 떠나면 안 되겠다 했는데 딱 나하고 같이 떠났어요.
어, 어, 어.
아, 막 진짜 납치도 두 번이나 당할 뻔했어요.
왜?
가는 길에 남자 한 명이 없이 여자만 7명 떠났거든요.
아,
근데 그 건명 같은 데는 진짜 사람 임신매매하는 사람들로 꽉 찼잖아요.
건명이 좀 위험해. 치안이 안 좋아. 어.
그거 갔는데
우리 폐에는 남자가 두 명 있었거든.
우리 남자 한 명도 없었어요.
야, 그럼 좀 약간, 어,
여자만 7명, 그저 진짜 쩌렁쩌렁 해가지고 뭐 7명을 내가 이렇게 책임지고 왔거든요.
어,
그러니까 책임 완전 진짜 이상한 상황이죠. 아, 나도 하나 건사하기 힘든데
7명씩이나 주렁주렁. 아이고야.
그것도 아기가 있었어요.
아이고, 애기도 있었어?
아기 4살 난 아기 4살인가 다섯.
어머나.
아, 막 아, 너무 저거 했는데 힘들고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다 중국에 아니 한국에 무사히 도착하긴 했는데 아무튼 그동안에 힘든 일이 엄청 많았죠.
음,
한 사람은 그렇게 뭐 남편이 찾아와서 소름 끼치는 일도 남겼고 한 사람은 임신했고 한 애는 한 애는 아기까지 달고 왔지.
음. 임신해서 지워버렸고. 하, 애기 한 애는 4살 난 애기까지 데려왔지.
한 사람은 아파하지.
한 사람은 또 아파했어?
한 사람은 아파하지.
어머나.
또 한 사람은 성격이 맞지 않지.
어,
진짜 얼망절망, 진짜 사람이라는 건 진짜 천송만송, 구만송이라고.
천태만상, 응.
사람의 성격이 진짜
야, 넌 그 7명 가지고 그렇게.
일곱 명 가지고 그 일곱 명이 만약 군인이라 하게 되면 하시오 하게 되면 그냥 응 좋든 나쁘든 죽이 되는 밥이 되든 해야 하는 그 군대식이다.
<laughs> 야, 음, 무조건 해야지. 어.
이거는 사회에 있던 사람들이고 중국에서 진짜 뭐 와라라라라 뭐 이렇게 하면서 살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 식대로 뭔가 다 저기 생각이 있고 막 자기 식대로 하겠다고 하겠지?
그럼
와, 근데 나도 있잖아.
그런
그 7명인가 오는데, 야, 한 애가 배낭을 이만한 거 <laughs> 있는데 아, 무슨 뭐 산을 가고 막 뭐 강을 가고 했어. 곤명에서 라오스 갈 때. 근데 이제 그 막 이제 막 불 막 비치니까 엎드려 그래서 엎드려 막 근데 비가 줄줄줄 오는데 몽땅 다 젖어가지고 우두두두 떨면서 지금 배낭 메고 가는데 얘가 배낭이 무거우니까 산을 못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배낭 버리라 그랬다. 그러니까 죽어도 못 버린대. <laughs> 그래가지고 야, 어떻게 하냐 너 때문에 막 그러니까 이제 거기 남자 둘이 있었어. 그 남자들이 다 맺었어. 맺어가지고 한 사람 그 한 번은 이 남자, 한 번은 저 남자 해가지고 산 넘는데 이제 그 배낭을 맸는데 둘이 한 마을에서 둘이 왔어. 둘이 왔는데 하나는 언니, 하나는 나이가 많고 하나는 나이가 어려. 둘이 싸웠어. 싸워가지고 간대. 어린애가. 어린애가 자기, 이? 이젠 뭐 둘이 한 마을에서 같이 왔는데 언니하고 싸웠어. 그러니까 믿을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 간대 혼자서. 애가 야 얼마나 당돌한지 걔 지금 한국에 잘 와서 살아. 나랑도 연락하는데 자기 간대. 어 자기 뭐 이제 지금 돌아간대. 그래서 내가 너 돌아가면 어? 너 잡힐 건 뻔한데 잡혀서 우리 다 불면 우리 가다가 가지도 못하고 우리까지 잡힌다. 가지 그러지 마라. 내가 설득했다니까.
간대? 어, 그래가지고 그치.
성격 보통 아니네.
어, 간대. 뭐 아주 그냥 뭐 다 붙잡는데 다 간대. 뭐 간대? 그냥 다 뿌리치고 간대.
그런 사람들은 가! 하고 놔두면 못 가요.
아, 그래? 아, 난 또 몰랐지. 어머나, 난 그때 자꾸, 야, 내가, 아, 그런 거야?
그런 사람은 잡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내가 가면은 너 잡힐 거 뻔한데, 혼자 가다가. 혼자 가다가 이제 잡혀가지고 이제 내가, 어, 우리 이렇게 6명 어디로 떠난다, 이렇게 말하면은 우리 다 잡히겠는데 너 왜 그러냐? <laughs> 막 이래가지고, 그치. 아, 제발 좀, 간다 소리 하지 말라고. 우리 지금 한쪽 배를 딱, 우리가 지금 한 배를 탔고, 우리가 함께 가야 되고, 어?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 된다. 우리 지금 한 배를 탔다. 내가 혼자 가면 우리도 똑같이 죽어. 너 무사히 살아날 것 같아? 잡히면? 너 한국행이기 때문에 무조건 총살이야. 내 그랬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야, 달래가지고 데리고 가는데, 야, 그래도 난 남자 두 명 있어가지고 조금 의지는 되더라고.
그런 사람들은 내가 봤을 때는 군사공무하면서 이렇게 막 벨수 가는 사람 그냥 그렇게 가만 놔두면 또 다시 돌아와요.
음, 음, 음. 어, 그래? 나 몰랐구나.
네.
<laughs> 그때 가만 냅둘 걸.
아이들은 그러니까 집단으로 움직이잖아요.
<laughs> 너 가! 이렇게 하고. 어, 어,
집단으로 이렇게까지 왔으면 다시 돌아가게 되면 혼자예요.
음.
혼자가 낫겠어요? 집단이 낫겠어요?
집단이 낫지.
집단이 낫으니까 애도 엄마가 막 밀어버리게 되면 엄마한테 익숙되고 했으니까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이 사람도 애나 같아요.
아무래도, 응, 응, 응,
집단을 떨어지게 되면 일단 떨어졌다 하게 되면 혼자예요.
응, 응.
무서워요.
혼자 가다가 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요.
어, 응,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냥 해.
응.
그래. 너 의견 동해 지지해. 그래 가. 이렇게 하면 내가 더 화가 나서 나 안 가.
<laughs>
왜 가라 그래? 이럴 거예요.
어, 이럴걸? <laughs> 어.
그거는 사람의 심리.
야, 근데 너는 한 명 한 명이 다 그냥 뭐,
진짜 천성만성 구만성이에요.
아유,
완전 있잖아요. 이 사람도 맞췄다 하게 되면 또 이 사람 빵꾸 나고 이 사람은
어, 어, 어. 어머나, 하나도 안 맞았네. 야, 7명이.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온다는 거가
음,
진짜 북한에서 이런 그 20명이지 30명이지 키우는 그런 엄마들 있잖아요.
음, 음.
하, 대단하다.
대단하지.
옛날 엄마들도 대단하다.
어,
아무리 제 뱃속으로 낳았다고 해도 진짜 그런 키우기가 엄청 그 없는 속에서 짜기 바지 입히고 어떻게 키웠을까 하는 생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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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애들 말하는 거랑 다 들어보게 되면 진짜 힘들게 살았구나, 그랬구나 이런.
어, 어,
어떤 사람들은 난 잘 살았는데 뭐 난 뭐 이렇게 살았고 난 뭘 먹고 살았고 엄마 뭐 찹쌀밥이 뭘 먹었고 뭐 이러거든요. 근데 더 보면 사람이라는 거는 이 사람 태어났을 때 근본이라는 거가 딱 갖춰가지고 태어나잖아요.
음,
근본이라는 거는 부모가 주는 거잖아요.
음.
근데 나는 내가 그렇게 챙겨 안 주게 되면 나는 그냥 내가 나로서 지켜야 할 더덕을 네, 지킨 거예요.
부모, 음, 내가, 응, 어, 지킨 거지. 어, 어, 어.
근데 이 사람은 그거를 특별하게 봤어요.
어. 내가 기쁨 줘했대?
네.
그거 보고?
네.
미친. 아, 그 욕 먹어도 쌀놈이네.
그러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뭐, 그 말 탁 들을 때 좀 뚜껑이 열렸어.
그따위 거가 선교사야. 응, 응, 응.
근데 그냥 이 사람은 북한에서 모르겠지 하고 그냥 쓱 웃어 넘겼어요.
어, 북한에 대해서 모르는가 보다 하고 웃어.
웃어.